원리로 이해하는 양쌤의 중학교 과학인강 오. 일을 하면 에너지가 생겨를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움직이는 망치는 벽에 못을 박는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널뛰기를 할 때 높은 곳에 있던 사람은 떨어지면 맞은편에 있던 사람을 튀어오르게 하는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움직이는 물체나 높은 곳에 있는 물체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처럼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에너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림은 무거운 추를 들어 올려서 말뚝을 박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건데요.
추를 들어 올릴 때는 사람이 한 일이 추의 에너지로 전환된다. 추를 떨어뜨릴 때는 추의 에너지가 말뚝을 박는 일로 전환된다.
가에서 사람이 바퀴를 돌리는 일을 하면 추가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 추의 에너지가 커지겠죠. 왜냐면 아까 널뛰기에서 봤듯이 높은 곳에 있는 물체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가의 경우에는 사람이 한 일이 추의 에너지로 전환된 경우죠. 전환은 바뀌었다라는 얘기예요. 나는 추를 말뚝에 떨어뜨렸을 때의 상황인데, 나에서 추가 떨어질 때 높은 곳에 추가 가지고 있던 에너지가 말뚝을 박는 일을 하고 있잖아요. 이 경우에 추의 에너지가 말뚝을 박는 일로 전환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결과적으로 일과 에너지는 서로서로 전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물체에 일을 해주게 되면 해준 일의 양만큼 물체의 에너지는 증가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물체가 일을 하게 되면 한 일의 양만큼 물체의 에너지는 감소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일과 에너지는 서로 전환되기 때문에 에너지 값이랑 일의 양이 같거든요. 그래서 에너지의 단위는 일의 단위와 같은 줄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일과 에너지는 서로 전환되기 때문에 물체가 가지고 있는 이 에너지는 물체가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측정해서 이 물체의 에너지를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십 미터 높이에 있던 삼천 킬로그램의 추가 말뚝을 박을 거예요.
자, 지금 말뚝의 무게는 백 뉴턴이고요. 말뚝이 들어간 깊이가 삼십 센티미터니까 영 점 삼 미터가 되겠죠. 그러면 추가 말뚝의 한 일의 양은 얼마죠? 말뚝의 무게 백 뉴턴 곱하기 이동거리 영 점 삼 미터 하면 삼십 줄의 일을 추가 말뚝에 해준 거잖아요. 그래서 말뚝이 땅에 박힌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그럼 처음에 십 미터 높이에 있던 삼천 킬로그램의 추가 가지고 있던 에너지 양도 아까 했던 그 일의 양과 똑같이 삼십 줄이 되겠죠. 그러니까 추의, 그러니까 추가 가지고 있던 삼십 줄의 이 에너지가 떨어져서 말뚝을 박는 삼십 줄의 일의 양으로 전환이 되어진 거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체가 가지고 있는 이 에너지 양은 물체가 할 수 있는 일의 양으로 측정해서 구한다는 거예요. 에너지와 관련된 하나의 예를 보여드리면요. 열대지방에서 동물을 사냥할 때 긴 관에 독침을 넣어서 입으로 불어서 발사해서 독침을 이 동물에 맞춰서 사냥을 하는데요. 이런 바람총을 사용해요. 자, 그러면 빨대로 바람총을 만들어서 성냥개비를 발사시키는 놀이를 해보는 건데, 이때 성냥개비를 멀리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빨대를 약하게 불었을 때 성냥개비가 여기에 떨어졌어요. 자, 지금 빨대를 세게 불었을 때 성냥개비가 더 멀리까지 이동한 거예요. 결과적으로 빨대를 세게 불면 성냥개비에 큰 힘을 작용하게 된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빨대를 세게 불었는데 대신 빨대의 길이가 짧아졌어요. 그랬을 때 이동거리가 더 짧아진 거 볼 수 있죠. 다시 얘기하면 빨대를 길게 할수록 성냥개비가 이동하는 거리가 길어진다는 걸 볼 수 있는 실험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성냥개비를 멀리 보낼 수가 있을까요? 빨대를 세게 불어서 성냥개비에 큰 힘을 가하거나 빨대를 길게 해서 성냥개비가 이동하는 거리를 길게 하는 거죠. 그러면 사람이 성냥개비에 한 일의 양은 어떻게 돼요? 일의 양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인데 힘을 세게 주고 그 다음에 이동거리를 크게 하면 일의 양이 커지게 되겠죠.
그러면 성냥개비가 가지고 있는 이 에너지의 양이 커지게 되겠죠. 내가 후 하고 부는 이 일의 양이 성냥개비가 가지는 에너지로 전환되어지기 때문에 내가 해준 일의 양이 많을수록 성냥개비는 많은 에너지를 가지게 되고, 그럼 결과적으로 성냥개비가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으면 성냥개비가 더 멀리 날아가게 되겠죠. 여기까지 수업을 마치겠습니다.